마가복음 팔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강주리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일곱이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세다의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귀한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풍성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들은 복음서 설교할 때가 제일 신납니다. 예수님의 <laughs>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따라 예수님의 태도가 좀 하시는 이 행동이 예사롭지가 않으십니다. 이십삼 절을 보니까 눈앞에 맹인이 있습니다. 벳세다에 있는 맹인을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데려가십니다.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겠다 이해를 하시는데, 이전과 같이 앞을 못 보면 단번에 치유하시면 되는데 나누어서 치료를 하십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고 잘 안 보인다고 하니까 다시 치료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가 앞에 읽었던 십사 절부터의 말씀 중에서 십칠, 십팔 절을 보면은 이 벳세다 지역으로 오는 배 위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책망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떡이 없다고 이런 얘기를 하느냐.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생하게 보고도 떡 안 가져왔다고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하시는 책망이죠. 그 걱정 때문에 예수님께서 정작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그 중요한 말씀의 논점을 알아채지 못하고 먹는 걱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라고 제자들한테 말씀하셨고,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방금 밑에서 본 이 맹인을 치유하는 사건과 연결되는 구절입니다. 제자들은 맹인의 눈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보고 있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맹인의 눈을 같이 보시면서 그 맹인을 바라보는 열두 제자의 눈들, 또 다른 영적인 맹인들을 함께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스물네 개의 눈이 더 있었죠. 예수님 옆에 열두 제자가 있었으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분은 아시다시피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영적인 눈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보는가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열려가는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달리셨을 때 좌우에 강도가 있었어요. 한 사람은 그분을 욕하는 길을 선택하고 한 사람은 그분과 함께 기도하며 천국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갈라질 수가 있을까요? 두 사람이 동일하게 예수님의 제자였고 예수님을 부인하였는데 베드로는 회개를 하였고 유다는 스스로 목을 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두 사람이 동일하게 부자였는데 부자 청년은 물질을 놓지 못해서 근심하며 돌아가고 삭개오는 소유의 절반을 나눠주고 토색한 곳에 내 갑절을 갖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요? 예수님을 어떻게 보는가, 얼마만큼 보는가가 중요한 인생의 순간의 갈림길에서 나의 삶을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자주 보았던, 제자들이 자주 갔었던 벳세다 지역은 어쩌면 우리가 늘 겪는 가정일 수도 있고, 또 학업의 터일 수도 있고, 어, 또 직장일 수도 있고, 또 교회 목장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곳에서 어, 예수님께 하나님 나의 영적인 시력을 향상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그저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십팔 절에서는 책망하시지만 이 맹인 치유 사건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제대로 보게 확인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아시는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저 유명한 그 성령에 사로잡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를 고백했던 부분이 바로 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눈이 뜨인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우둔할 때 책망하시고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깨닫길 바라시며 계획하시고 실행하시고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시는 분이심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나를 책임지시는 주님께서는 참으로 나를 변화시키는 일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결 가족 여러분, 지금 그 자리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예수님을 더욱 제대로 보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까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양을 하였죠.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는 계기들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어려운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까다로운 질병의 치료자이십니다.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시는 회복자이십니다. 아픈 마음을 위로하시는 위로자이시고 또 지혜가 필요할 때는 모사가 되어 주십니다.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나서는 탐색꾼이시고 못 구원할 자가 아무도 없는 모든 인류의 구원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나의 삶을 통해서 그분의 그러한 면모가 드러나시길 축복합니다. 그분을 모시고 하나님 오늘 나와 함께 그 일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셔서 응답을 받으시고 오늘 하루 가운데에 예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수많은 응답과 향기들이 가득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더욱더 밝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삶의 경험들이 쌓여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며 성장시키시고 주님을 제대로 보게 하시며 주님과 함께 아름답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그것이 마음이든 육신이든 우리의 영이든 회복시켜 주시고 성장시켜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답고 유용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특별히 이번 주부터 교육기관의 여름 사역들이 시작이 됩니다. 유치부 수련회를 시작하여서 어린이, 청소년, 청년까지 성경학교들 수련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뜨거운 성령의 계절 여름이 될 수 있도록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주변에 몸이 불편하신 환우분들과 하나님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한 분들을 위하여서도 함께 중보하시고 또 화면에 있는 새가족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의 눈을 더욱더 열어주시고 주님과 깊이 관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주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할 때에 그대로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변화시키려 애쓰시며 하나님 이끄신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을